사사기 십사 장. 삼손이 딤낫에 내려가 딤낫에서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 중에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고하여 이르되 내가 딤낫에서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 중에 한 여자를 보았사온즉 이제 나를 위하여 그녀를 데려와 아내로 주소서 하니, 그때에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가운데나 혹은 네 온 백성 가운데서 결코 여자가 없어서 네가 가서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아내를 취하려 하느냐 하매, 삼손이 자기 아버지에게 이르되 그녀가 나를 매우 기쁘게 하니 나를 위하여 그녀를 데려오소서 하였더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그것이 주에게서 나왔음을 알지 못하였고 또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지배하였으므로 그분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칠 기회를 찾고 있음을 알지 못하였더라. 그때 삼손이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와 함께 딤낫에 내려가 딤낫의 포도원에 이른즉 보라, 젊은 사자가 그를 향하여 소리를 지르더라. 주의 영께서 그에게 강하게 임하시매 그가 손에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염소 새끼를 찢는 것처럼 그 사자를 찢었으나 자기가 행한 일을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고하지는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이야기하니 그녀가 그를 매우 기쁘게 하니라. 얼마 뒤에 그가 그녀를 취하려고 되돌아가다가 돌이켜서 그 사자의 사체를 보니 보라, 사자의 사체에 벌떼와 꿀이 있었으므로 그가 손으로 그 꿀을 취하여 가면서 먹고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주어 그들이 먹게 하였으나 자기가 그 꿀을 사자의 사체에서 취하였다고 그들에게 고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이처럼 삼손의 아버지가 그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젊은이들이 그리하곤 하였더라. 그들이 그를 보고 서른 명의 동무를 데려다가 그와 함께하게 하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레 동안에 너희가 능히 수수께끼를 알아내어 확실히 내게 밝히 보이면 내가 얇은 옷 서른 벌과 겉옷 서른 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너희가 그것을 능히 내게 밝히 보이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얇은 옷 서른 벌과 겉옷 서른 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 수수께끼를 내어 우리가 듣게 하라 하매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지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더라. 일곱째 날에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네 남편을 꾀어 그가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밝히 보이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가 너와 네 아버지 집을 불태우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취하려고 우리를 불렀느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매 삼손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당신이 내 백성의 아이들에게 수수께끼를 내고는 그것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였도다 하니 그가 그녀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나 어머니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늘 그대에게 알려주리요 하였으나 그들이 잔치할 때에 그의 아내가 이레 동안 그 앞에서 울며 그를 몹시 괴롭게 하므로 일곱째 날에 그가 자기 아내에게 알려주매 그녀가 수수께끼를 자기 백성의 아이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지기 전에 그 도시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하므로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을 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주의 영께서 그에게 임하시매 그가 아스글론으로 내려가 그들 중에서 서른 명을 죽이고 그들을 노략하여 수수께끼를 푼 자들에게 겉옷을 주고는 분노하여 자기 아버지 집으로 올라갔더라. 그러나 삼손의 아내는 그의 동무에게 주어졌는데 그는 전에 삼손이 자기 친구로 삼았던 자더라. 사사기 십오 장. 그러나 얼마 뒤 밀을 수확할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자기 아내를 찾아가 이르되 내가 침실에서 내 아내에게로 들어가고자 하노라 하였으나 그녀의 아버지가 그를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나는 진정 네가 그녀를 철저히 미워하는 줄로 생각하였고 그러므로 그녀를 내 동무에게 주었노라. 그녀의 동생이 그녀보다 더욱 아름답지 아니하냐? 원하노니 그녀 대신에 동생을 취하라 하였더라. 삼손이 그들에 관하여 이르되 이제 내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불쾌한 일을 행할지라도 그들보다 더 비난을 받지는 아니하리라 하고는 삼손이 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붙잡아 꼬리와 꼬리를 묶고 불붙는 나무 조각들을 취하여 그 두 꼬리 사이 한가운데 나무 조각 하나를 달고 그 나무 조각에 불을 붙여 여우들이 블레셋 사람들의 베지 않은 곡식밭으로 들어가게 하므로 곡식단과 베지 않은 곡식과 포도원과 올리브를 태우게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매 그들이 대답하되 딤낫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이는 그의 장인이 그의 아내를 취하여 그의 동무에게 주었기 때문이니라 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녀와 그녀의 아버지를 불태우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 일을 행하였을지라도 내가 너에게 원수를 갚으리니 그 뒤에 내가 멈추리라 하고는 블레셋 사람들을 사정없이 쳐서 크게 살육하고 내려가서 에담 반석 꼭대기에 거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에 진치고 레히에 널리 퍼지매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 우리를 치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라 하니라.
이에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반석 꼭대기에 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네가 알지 못하느냐? 너가 우리에게 행한 이 일이 도대체 무엇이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거늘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직접 나를 덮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덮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는 쇠줄 두 개로 그를 결박하고 반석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그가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향해 소리를 지르더라. 주의 영께서 강력히 그에게 임하시매 그의 팔 위의 줄들이 불탄 아마같이 되어 그를 결박한 것들이 그의 손에서 떨어지니라. 그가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자기 손을 내밀어 그것을 취한 뒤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더미 위에 더미를 쌓았나니 나귀의 턱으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그가 말하기를 마치고는 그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부르니라. 그가 심히 목말라서 주를 부르며 이르되 주께서 주의 종의 손에서 이 큰 구출을 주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의 손에 떨어져야 하리이까 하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턱의 우묵한 곳을 쪼개시니 거기서 물이 나오더라. 삼손이 그 물을 마시매 그의 정신이 돌아와 그가 회복되었으므로 그곳의 이름을 엔학고레라 하였더라. 그것이 이날까지 레히에 있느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시대가 그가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재판하니라. 사사기 십육 장. 그 뒤에 삼손이 가자에 가서 거기서 한 창녀를 보고 그녀에게로 들어가니 어떤 사람이 가자 사람들에게 고하여 이르되 삼손이 여기 왔다 하매 그들이 그를 에워싸며 밤새도록 그 도시의 문에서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아침에 날이 밝을 때에 우리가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한밤중까지 누웠다가 한밤중에 일어나 그 도시의 바깥문의 문짝들과 두 개의 기둥과 빗장과 모든 것을 빼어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에 산꼭대기로 가져가니라. 그 뒤에 그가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는 이름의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이 그녀에게로 올라와 그녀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 그의 큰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알아보고 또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그를 이기고 결박하여 괴롭게 할 수 있을지 알아보라. 그러면 우리가 각각 은 천백 개를 너에게 주리라 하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내게 고하고 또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하여 괴롭게 할 수 있을지 내게 말하라 하매 삼손이 그녀에게 이르되 그들이 결코 말린 적이 없는 푸른 버드나무 가지 일곱 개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하게 되어 다른 사람과 같게 되리라 하니 그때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이 말린 적이 없는 푸른 버드나무 가지 일곱 개를 그녀에게로 가져오매 그녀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였더라. 이제 사람들이 매복하여 그녀와 함께 방에 머무르고 있더라. 그녀가 삼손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덮치고 있느니라 하니 그가 그 버드나무 가지들을 마치 삼실이 불에 닿아 끊어지는 것 같이 끊었으므로 그의 힘이 알려지지 아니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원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지 이제 내게 고하라 하니 그가 그녀에게 이르되 그들이 한 번도 쓰지 아니한 새 줄로 나를 단단히 결박하면 내가 약하게 되어 다른 사람과 같게 되리라 하니라. 그러므로 들릴라가 새 줄을 취하여 그것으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덮치고 있느니라 하니라. 사람들이 방에 매복하여 머무르고 있더라. 그가 자기 팔 위에 줄을 실같이 끊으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지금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지 내게 말하라 하니 그가 그녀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짜서 만든 천으로 내 머리털 일곱 타리를 엮으면 되리라 하매 그녀가 걸쇠로 그의 머리털을 단단히 묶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덮치고 있느니라 하니 그가 잠에서 깨어나 배털 걸쇠와 짜서 만든 천을 가지고 가니라. 그녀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어찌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 할 수 있느냐. 당신이 이같이 세 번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자기의 말들로 그를 짓누르며 재촉하니 그의 혼이 괴롭게 되어 죽을 지경이 되었더라. 이에 그가 자기의 온 마음을 털어놓고 그녀에게 이르되 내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나는 내 어머니 태에서부터 하나님께 바친 나사르 사람이었노라. 만일 내 머리를 밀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내가 약하게 되어 다른 사람과 같게 되리라 하매 그가 자기의 온 마음을 털어놓는 것을 들릴라가 보고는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을 불러 이르되 그가 내게 자기의 온 마음을 보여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더 올라오라 하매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이 손에 돈을 가지고 그녀에게로 올라오니라. 그녀가 그로 하여금 자기 무릎을 베고 잠자게 하고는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타리를 밀게 한 뒤 그를 괴롭게 하기 시작한즉 그에게서 그의 힘이 떠났더라. 그녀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덮치고 있느니라 하매 그가 잠에서 깨며 말하기를 내가 예전에 다른 때와 같이 나가서 내 몸을 흔들리라 하였더라. 그는 주께서 자기를 떠나신 줄 깨닫지 못하였더라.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들을 빼고 그를 가자로 데리고 내려가 놋족쇄로 결박하니 그가 감옥집에서 맷돌을 돌리니라. 그러나 그의 머리를 민 뒤에 그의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그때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신 다곤에게 큰 희생물을 드리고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신이 우리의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였기 때문이니라. 또 백성들도 그를 보고 자기들의 신을 칭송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나라를 파괴하고 우리 중에 많은 사람을 죽인 우리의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였기 때문이더라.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그들이 이르되 삼손을 불러 그가 우리를 위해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감옥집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그가 그들을 위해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기둥들 사이에 그를 세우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던 소년에게 이르되 내가 이 집을 지탱하는 기둥들을 더듬어 찾아서 그것들에 기대도록 허락하라 하니라. 이제 그 집에는 남자와 여자가 가득하였으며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귀족도 거기 있었고 지붕에도 삼천 명가량의 남자와 여자가 있었는데 그들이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주를 부르며 이르되 오 주 하나님이여 간구하옵나니 나를 기억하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간구하옵나니 이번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들이 내 두 눈 뺀 것을 단번에 원수 같게 하옵소서 하고는 그 집을 지탱하며 받쳐주던 두 개의 중간 기둥을 하나는 왼손으로 다른 하나는 오른손으로 붙잡고 이르되 나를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게 하소서 하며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던 귀족들과 온 백성을 덮치니 이처럼 그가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 많았더라. 그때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이 내려가서 그의 몸을 가지고 올라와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있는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매장지에 묻으니라. 그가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재판하였더라. 사사기 십칠 장. 에브라임 산에 미가라는 이름의 한 사람이 있더라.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가 잃어버린 은 천백 세겔에 관하여 어머니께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그것에 관하여 말씀하셨사온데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취하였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아 주께서 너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그가 은 천백 세겔을 자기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새긴 형상과 부어 만든 형상을 만들려고 이미 내 손에서 이 은을 주께 온전히 봉헌하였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너에게 도로 주리라 하니라. 그러나 그가 그 돈을 자기 어머니에게 도로 주므로 그의 어머니가 은 이백 세겔을 취하여 주물공에게 주매 그가 그것으로 새긴 형상과 부어 만든 형상을 만드니 그것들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는 신들을 섬기기 위한 집을 가지고 있었으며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었고 자기 아들들 중에서 하나를 구분하여 자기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눈에 옳은 것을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베들레헴 유다의 한 청년이 있었는데 그는 레위 사람이며 거기서 머무는 자더라. 그 사람이 머물 곳을 찾으려고 그 도시 베들레헴 유다를 떠나 이동하다가 에브라임 산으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디에서 오느냐 하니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베들레헴 유다에서 온 레위 사람으로 내가 처소를 찾는 곳에서 머물려고 가노라 하매 미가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거하며 나에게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십 세겔과 의복 한 벌과 양식을 주리라 하므로 이에 그 레위 사람이 거기로 들어갔더라. 그 레위 사람이 그 사람과 함께 거하는 것을 만족스러워하였으며 그 청년이 그에게 그의 아들들 중에 하나같이 되었더라. 미가가 그 레위 사람을 거룩히 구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의 집에 거하므로 그때 미가가 이르되 레위 사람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주께서 내게 선을 베푸실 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사사기 십팔 장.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또 그때의 단 족속의 지파는 자기들이 들어가 거할 수 있는 상속의 땅을 구하는 중이더라. 그날까지 그들의 모든 상속 재산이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서 그들에게 떨어지지 아니하였더라. 단 자손이 자기들의 지역 곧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자기들의 가족 중에서 다섯 사람의 용사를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펴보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 머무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 옆에 이르렀을 때에 젊은 레위 사람의 음성을 알아듣고 거기로 돌이켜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여기로 데려왔느냐? 네가 이곳에서 무엇을 만드느냐? 네가 여기에서 무엇을 얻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나를 이러이러하게 대우하여 나를 고용하였으며 내가 그의 제사장이 되었노라 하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하나님께 조언을 구하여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지 우리가 알게 하라 하거늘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이 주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서 라이스에 이르러 그 안에 있던 백성을 보았는데 그들은 시돈 사람들의 방식대로 평온하고 안전하게 염려 없이 거하였으며 또 그 땅에는 어떤 일에서도 그들에게 모욕을 줄 행정관이 없었고 또 그들은 시돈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으므로 어떤 사람과도 상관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로 와서 자기 형제들에게 이르매 그들의 형제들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무어라 말하려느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일어나 우리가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보았는데 보라 그것이 매우 좋으니라. 네가 가만히 있느냐? 가서 그 땅을 소유하러 들어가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안한 백성과 넓은 땅을 만나리니 하나님께서 그 땅을 너희 손에 주셨느니라. 그곳은 땅에 있는 것 중 어떤 것도 부족한 것이 없는 곳이니라 하니라.
거기서부터 단 족속의 가족 중에서 임명을 받은 육백 명이 전쟁 무기를 가지고 소라와 에스다올을 떠나 올라가서 유다의 기럇 여아림에 진을 쳤으므로 그들이 그곳을 이날까지 마하네단이라 하였더라. 보라, 그곳은 기럇 여아림 뒤에 있느니라. 그들이 거기를 떠나 에브라임 산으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전에 라이스 지방을 탐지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때 자기 형제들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이 집들 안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형상과 부어 만든 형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바를 깊이 생각하라 하고는 그들이 그쪽을 향해 돌이켜서 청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인사하니 단 자손 중에서 임명을 받은 육백 명이 전쟁 무기를 가지고 문 입구에 서니라. 그 땅을 탐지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올라가서 거기로 들어가 새긴 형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형상을 취할 때에 그 제사장은 임명을 받아 전쟁 무기를 지닌 육백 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서 있었더라. 이 사람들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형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형상을 가져오매 그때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거늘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에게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낫겠느냐? 혹은 이스라엘 안에 한 가족 곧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낫겠느냐 하니 그 제사장이 마음속으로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형상을 취하고 그 백성의 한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이처럼 그들이 돌이켜서 떠나며 어린 것들과 가축과 물품을 자기들 앞에 두었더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 미가의 집에 가까이 있던 집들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단 자손을 따라잡고 단 자손을 향해 소리를 지르므로 그들이 얼굴을 돌이켜 미가에게 이르되 무엇이 너를 괴롭게 하기에 너가 이 무리와 함께 오느냐 하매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너희가 취하여 갔으니 내게 무엇이 더 남아있느냐? 너희가 나더러 무엇이 너를 괴롭게 하느냐 하니 이것이 도대체 무슨 말이냐 하매 단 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가 우리 가운데 들리지 않게 하라. 성난 자들이 너에게 달려들므로 너가 네 생명과 네 집안 사람들의 생명을 잃게 될까 염려하노라 하고 단 자손이 자기들의 길로 가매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가 상대하기에 너무 강한 것을 보고는 돌이켜 자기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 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들과 그의 제사장을 취한 뒤 라이스에 이르러 평온하고 평안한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고 그 도시를 불로 태우되 구출할 자가 아무도 없었으니 이는 그 도시가 벳르홉 옆 골짜기에 있었으므로 시돈에서 거리가 멀었고 또 그들이 어떤 사람과도 상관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더라. 그들이 도시를 건축하고 그 안에 거하며 이스라엘에게 태어난 자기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도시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나 그 도시의 이름은 처음에 라이스더라.
단 자손이 그 새긴 형상을 세웠으니 므낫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아들들은 그 땅이 포로로 사로잡혀 가는 날까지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되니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던 모든 기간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미가가 만든 그 새긴 형상을 세웠더라.